안녕하세요. 프로를 가리키는 프로, 프로 출신 심리학 박사 유충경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그 비거리 드라이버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그 이유를 진화론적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관련 효율성을 높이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도 꿀팁을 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어, 영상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연습장에 갔을 때 드라이버를 먼저 꺼내신다면 이 영상은 꼭 보셔야 될 겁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비거리에 많은 관심을 갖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에 아니면 또 티비에 골프 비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죠. 물론 비거리가 경기력에 도움이 되는 부분은 어, 있죠. 하지만 이 비거리만 갖고 경기력을 높인다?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엔 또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거리에 많이 어, 치중을 할 수밖에 없죠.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거슬러 가서 이만 오천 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자신의 종을 어, 연명하고 내 디엔에이를 후손에 남기기 위해서 우리 디엔에이 속에는 기본적으로 매력 어필이라고 하는 기능을 하고 그 매력 어필이 나의 종을 남길 수 있는 어떤 토대가 됐던 거죠. 자, 그럼 그때 시절로 돌아가서 매력 어필이라고 하는 게 과연 무엇일까? 그쵸? 강한 힘, 음, 강, 강한 골격, 어, 어, 상대보다 더 큰 몸집과 키, 이런 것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한 그 뭐 소녀 소녀분들한테 또는 여성분들한테, 젊은 여성분들한테 이상형을 물어봤을 때 어, 키가 큰 남자, 아니면은 뭐 어, 근육질인 남자, 몸이 좋은 남자, 이런 남자를 선호하는 것도 약간 디엔에이 속에 저장되어 있는 매력 어필을 평가하는, 간접평가를 하는 하나의 요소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키가 크고 몸이 커서 멀리 있는 어떤 먹잇감 또는 포식자로부터 우리 가족을, 부락을 지킬 수 있고, 어, 먹이를, 머리 수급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상당히 매력 어필을 잘했죠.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님에도 오랫동안 그런 과정, 수렵 채집하면서 발생됐던 디엔에이가 저장되어 있어서 우리가 비단 뭐 백 년 안에, 아니 이백 년 안에 변했던 어떤 생활, 사회가 바, 바뀌는 거에 의식이 따라가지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그런 매력 어필이 골프에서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어떤, 어떤 식으로 보여지냐면 비거리가 곧 내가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매력으로 접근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가 이 골프공을 멀은, 멀, 먼 곳까지 보낼 수 있다라고 하는 능력 자체가 하나의 어떤 신체 발현 능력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실질적으로 멀리 있는 먹잇감을 잡는 행위나 어떤 포식자로부터 내가 육체적으로 싸워서 이길, 어, 그런 능력이 필요 없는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 기질적으로 이 디엔에이 속에 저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본능에 따라서 드라이버를 멀리 치고 싶어하는 그런, 어, 어떤 매력을 더 느끼고 있는 거죠. 경기력과 조금 플러스 알파적인 그런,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오해하고, 어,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너무 맹목적으로 골프 비거리에, 어, 빠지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분석했을 때 뭐 빅 게임, 비, 비거리가 됐죠. 파운, 어프로치, 퍼터, 이런 요인들을 자꾸 보면서 좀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 분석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런 것보다 내가 경기력이 안 나는 건 비거리 때문일 거야. 그래서 나는 비거리를 더 낼 수 있는 더 좋은 클럽, 더 낼 수 있는 어떤 드릴, 레슨, 응? 그런 프로, 이런 어떤 좀 잘못된, 어, 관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훌-, 훈련을 할 때, 연습을 할 때 연장에 드라이버부터 꺼내시는 분들은 살, 어, 상당히 좀 실수하고 실패하는 확률이 더 많아요. 왜 그러냐면 사십오 인치 가장 긴 클럽에, 어, 로프트도 서 있어서 또 예민하죠. 그러다 보니까 먼저 칠 때부터 몸이 잘 풀려서 공을 잘 칠 확률이 상당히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훈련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짧은 클럽, 웨지가 되겠죠. 웨지류부터 스윙은 작은 스윙, 그래서 십 미터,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칠십 미터 커져가면서 수-, 작은 스윙에서 큰 스윙으로 넘어가고 짧은 클럽에서 긴 클럽으로 넘어가시는 게 효율적인 연습 방법이에요. 자, 이 연습 방법에는 이유가 있는데 두 가지 정도 이유가 뽑을, 뽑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윙이 작은, 작다라고 하는 건 어떤 실수할 확률이 적겠죠. 그래서 공을 정타로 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지고요. 높아지고, 두 번째로 뭐 몸, 작은 스윙부터 큰 스윙을, 무리 없는 스윙부터 큰 스윙으로 넘어서 몸을 웜업시키는 역할을 해준다. 몸을 데피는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어, 상해가 없고 좀 이렇게 몸을 보호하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짧은 클럽부터 긴 클럽을 연습할 때 또 좋은 방법은, 어, 짝수날, 뭐 오늘이 십이 일이다 그러면 짝수 클럽부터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열네 개 클럽이 있다라고 하면 일곱 개씩 나눠서, 어, 짝수날에는 짝수 클럽, 뭐 팔 번, 육 번, 사 번, 뭐 유틸, 뭐 드라이버. 반대로 홀수날에는 뭐 구 번, 칠 번, 오 번, 뭐 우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클럽을 잘 나눠서 연습을 했을 때 어, 공을 다시 맞추는 민감성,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데피는 어떤 웜업, 체조, 어, 몸을 좀 따뜻하게 하는, 그리고, 어, 연습 방법의 루틴, 열네 개 클럽을, 열세 개 클럽을 다 치는 게 아니라 나누어서 쳤을 때 조금 더 집중과 몰입할 수 있는, 그렇죠? 그런 과정들을 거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잘 고민해 보셔야 되는 건, 내가 너무 비거리에 빠지고 있지 않는가, 내가 맹목적으로 내가 매력 어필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어, 잘못된 어떤 선택, 어, 관점이 있지는 않은가 한번 되돌아보시면서 효율적인 연습이 무엇인가, 그리고, 어, 감, 또 상해 예방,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연습량을 적절하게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연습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고 연습해 보신다면 상당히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저의 정보가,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골프, 행복한 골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